얘들아 안녕! 벨키 벨키야! 야, 오늘도 우리 또 익숙한 잼못타에 왔는데 솔직히 나 혼자서 잼못타 하면 재미없잖아 얘들아. 그래갖고 오늘은 내가 타워하면 딱 떠오르는 유명한 사람을 한 명 데려왔어. 누굴 것 같아? 나와주세요! 아 뭐야 또 멜님이야?
야! 나 갈래! 나 갈래!
아 잠깐 잠깐!
왜?
아 우리 타워 하면은 가장 못하기로 유명하신 멜로님을 모셔봤습니다!
민끼들 안녕! 난 메르메르 멜로우야!
난 베르베르 벨키야.
야, 벨키 왜 이제서야 날 불러주는 거냐?
아 멜님은 교장 선생님이어서 약간 좀 뭔가 부르기가 좀.
뭐라고? 야! 나 그렇게 나이 안 많아!
<laughs>
야, 벨키야, 나 근데 우리가 아는 평범한 잼못타인데 여기 내 화면에 밑에 이 연두색 이 뭐야 이거 지렁이 같이 생긴 거 이거 뭐야?
네.
내가 먹을 수 있는 지렁이 젤리 아니면 내 배고픔 게이지야?
아 이거 먹는 것도 아니고 배고픈 게이지도 아니에요.
그럼 뭐야?
멜님 이 연두색 바의 정체가 궁금하신가요?
아, 나 너무 궁금해.
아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벨키야, 너 근데 실력이 많이 늘었더라?
아 그럼요.
옛날엔 나보다 못했는데.
멜님이랑 비슷하다는 그 벨키가 아니라고요. 이 타워에 숨겨진 기믹 일심동체 잼못타거든요?
어!
그래서 한 명이 이렇게 킬 파트를 밟아서 데미지를 입으면 다른 사람도 똑같이 데미지를 입어서.
같이, 체력이 공유된다는 거야?
맞아요!
안 돼! 야, 잠깐만, 그럼 이렇게 해볼까?
아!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아! 아
<laughs>
멜님!
야, 뭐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완전 재밌는데?
아 이래서 이제 멜님이 트롤하면 이제 타워 잘하는 저까지도 못 올라가고 죽게 되는 그런 협력 게임이에요.
야, 그럼 너 나한테 잘해야겠다. 너 나한테 잘해라. 어?
이런 용도로 만든 게 아니었는데!
<laughs> 야, 벨키야, 우리 벌써 피가 벌써 반 이상이 깎였는데?
샤샤! 아!
샤샤샥! 야, 같이 가자!
멜님 같이 가면 두 배로 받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똑같나?
멜님 먼저 가요. 싸!
야, 우리 피 진짜 짱 많이 날았어.
어떡해 어떡해.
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와!
아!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똑바로 하라고!
아니 멜님이 밟았잖아요!
네가 밟았잖아!
내가 밟았나?
야, 이건 뭐, 아니, 두두두, 이거 어떻게 뛸 수가 있어?
아!
야, 벨키야, 가봐.
제가 먼저 갈게요.
지금쯤은 괜찮지 않을까? 어.
아 오케이!
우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
오 조심 조심 조심.
우다다다다다.
와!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 뭐 기사랑, 아니, 우참이나 준빵이었으면 벌써 깼을 것 같은데 멜님이랑 하니까 너무 어려운데?
어쩌라고! 네가 선택한 유튜버다. 여기는 미로 파트다.
아, 멜님 요즘 누가 미로를 깨요.
야, 나 그치?
당연히 여기 지름길로 가야죠.
너 해봐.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어? 했다, 했다.
우와!
오!
아니, 어떻게 했어?
나 완전 가까스로 한 느낌인데. 아, <laughs> 진짜. 아니, 나 저거 할 때마다 안 돼.
아니.
나 한 번 성공했었는데. 와, 헐!
아하!
하! 하!
와!
예!
아니, 멜님이 워러블?
<laughs> 그것도 병워로.
아니, 말도 안 돼.
벨키야, 너 팀나빠에서 제일 귀여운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해?
아, 당연히.
어.
저희 팀나빠에는 귀여운 사람이 없는데요? 아, 미안해요. 멜님이 제일 귀엽다!
멜님?
멜님이 제일 귀엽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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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그럼요, 그럼요.
야호이!
아, 네?
그럼 벨키야, 기사랑 나랑 물에 빠지면 누구 구할 거야?
멜님은 아마 지방 때문에 물에 뜰 것 같으니까. 나 기사 구할게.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멜님 구해야죠, 당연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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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너 진짜 대답 똑바로 해라, 진짜.
아, 예, 예.
호이. 야호.
멜님 비음 맞춰주기 더럽게 힘들어.
<laughs> 다 들리거든?
뭐라고요? 아.
비음 맞춰주기 더럽게.
<laughs>
<laughs> 벨키야, 너는 근데 왜 갑자기 타워 실력이 이렇게 늘었어?
저 맨날 기사랑 같이 폐관 수련했거든요.
어. 어. 와.
그래갖고 이렇게 늘었죠, 저는.
아니, 얘가 원래 못했었는데.
아, 제가 지금까지 실력을 숨기고 있었던 거죠.
뭘 숨겨, 너 진짜 짱 못했었거든?
아주 잘했어요.
아, 나 진짜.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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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멜님 이제 이 젓가락질도 제대로 못하셔서 떨어지셨어.
<laughs> 젓가락질.
멜님 약간 젓가락으로 집으려면 안 집어지는 메추리알 같아요.
아. <laughs> 와, 나 태어나서 별의별 뭐 닮았어요 소리는 많이 들어봤는데 메추리알 소리는 또 처음 들어보네.
근데 메추리알은 자꾸 귀여운데 멜님은
맞아, 난 자꾸 귀여워.
반대잖아요. 멜님은 타조알이에요, 그냥.
야!
<laughs> 아, 근데 타조알도 아니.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멜님, 아, 뭐야?
트롤도 제대로 못해.
아니,
타조알이라니!
아, 멜님, 아니, 공룡알이 아닌 걸 다행으로 여기세요.
<laughs> 공룡알이라니!
저 공룡알이라고 하려다가 참았거든요?
<laughs> 야, 너무 고마워. 감동이다. 그래도 나 타조알이라고 해줘가지고.
그쵸? 그래도 새잖아요.
와, 고마워! 이 자식아!
아! 아, 멜님! 아!
<laughs>
오, 진짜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크다. 진짜 사요나라 거의 다 왔다. 허이야. 허이야.
아, 드디어!
예헤이! 드디어! 간다, 간다, 간다. 허이야.
멜님 제발 여기서 떨어지면 저희 다 끝나는 거 아시죠? 아, 멜님 뭐하세요?
리라리라리라리라라 와리라리 아라.
회전 초밥이냐고요!
<laughs> 아, 회전 초밥이라니! 너 뭐라고? 다시 말해봐. 나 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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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님.
나 뭐라고? 오, 나 떨어져 일어나.
아니 멜님. 와, 멜님 멜님 제발! 제발!
<laughs> 예!
아니 이거 완전 사회생활 잼못타였잖아.
<laughs>
<laughs>
아, 대웃겨. 아, 도착했다.
깼겠다!
야, 벨키야, 어땠어? 많이 힘들었니?
아, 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멜님. 진짜 두 번 다시 멜님이랑 이런 거 못할 것 같아요.
야! 아, 나랑 또 해줘. 재밌더라.
아, 오는 길에 진짜 불족발을 몇 번이나 먹었는지 아세요, 제가 진짜.
불족발이랑 내 비위 맞춰. <laughs> 사회생활 잼못타 진짜 대웃기네.
그니까요.
아, 미치겠다.
<laughs>
아, 내가 너무 갈궜나 애를? 아, 몰라.
아이, 집 나빠에 살아남기 너무 힘들다.
재밌었으면 됐지. <laughs> 야, 어쨌든 오늘 우리 벨키 채널에 내가 처음으로 드디어 내가 그렇게 나오게 해줘 했는데 드디어 불러줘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우리 벨키도 많이 많이 사랑해줘 민키들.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줘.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줘 구독이랑.
많이 눌러줘.
자, 그러면 사요나라 할게요.
하나, 둘, 셋.
간다.
사요나라!
사요나라! 예!
아! <laughs> 메테오가 떨어졌는데?
<laughs> 바이바이!
안녕!